안녕하세요. 저는 충청남도 아산시에 살고 있는 신광초등학교 열세 살 함주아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두 가지의 개인기를 보여드릴 건데요. 일단 첫 번째 개인기는요. 제가 이모티콘을 준비해왔어요. 이 이모티콘의 기분을 제 표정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이모티콘이에요. 웃긴 표정인데요. 자, 자, 그 두 번째 놀란 표정인데요. 자, 두 번째 개인기 들어갑니다. 두 번째 개인기는요, 제가 그린 짱구 그림인데요. 이 짱구 표정이 너무 웃겨서 제가 준비해왔어요. 제가 이거를 또 제 얼굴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자, 자, 마지막으로 진짜 개인기를 보여드릴 건데요. 콧구멍에 윗입술 닫기예요. 감사합니다. 저 꼭 기억해주세요. 끝! 끝!